사실 이 정도도 안 하면 여러분들 개념을 배웠다고 해도 바로 빠져나갈 거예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수학 개념 공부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 건데요. 이 개념 공부법 같은 경우는 모든 수학 공부를 하실 때 절대 실패하지 않는 수학 공부법이 담겨져 있어요. 이걸 여러분들이 시행하는 사람과 이걸 시행하지 않는 사람은 엄청난 격차가 나중에 벌어질 거니까 여러분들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딱 10분 아니면 되거든요. 10분 안에 여러분들의 인생이 바뀔 거기 때문에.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개념 공부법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 앞서서 개념을 내가 마스터했다의 기준이 뭘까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개념 학습의 목표는 책을 안 보고도 남한테 설명할 수 있을 때까지가 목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려면 모든 기억들이나 모든 개념들이 단기 기억에서 장기 기억으로 넘어가야겠죠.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그런 상태로 만드느냐가 관건이 되겠죠. 자, 총 제가 5단계 개념의 로직이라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 거고요. 지금부터 펜 드시고 제가 하는 모든 말들을 다 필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번 시작해 볼게요. 우선은 1단계예요. 첫 번째는 인강이나 학원 선생님한테 수업을 들어주셔야 합니다. 자, 수학 같은 경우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게 정말 수학적 센스가 원래부터 타고나지 않은 이상 혼자서 독학하기는 매우 힘든 과목이다 라고 저는 결론을 내렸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인강이나 학원 선생님 또는 과외 선생님한테 교육을 받는 것을 저는 권해드리고요. 교육을 받으실 때 좀 주의하실 게 미리 사전적으로 예습하는 거는 당연히 필수고 가만히 멍 때리면서 수업을 듣는 친구들이 많은데 그러지 마시고 예습했을 때 나는 이렇게 생각했는데 선생님은 저렇게 말씀하시네 하면서 서로 비교하면서 티키타카가 되셔야 돼요. 듣기만 하시면 안 돼요. 이 선생님은 이렇게 생각하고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구나를 서로 비교하시면서 피드백을 하시면서 강의를 들어주셔야 된다. 이 부분 꼭 염두에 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는 뭐냐면 여러분들 사람이 지금 제 얼굴이랑 제 옷을 2주 후에 똑같이 기억할까요? 기억 절대 못하거든요. 왜냐면 사람이 뭔가 받아들였을 때는 거의 대부분 단기 기억으로 넘어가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 단기 기억을 최대한 장기 기억으로 바꿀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은 뭐냐면 배운 것을 바로 직후에 복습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어떤 특정한 A라는 개념을 배웠으면 그 A라는 개념에 대해서 수업 끝나고 바로 핸드폰 만지지 마시고 바로 쉬지 마시고 15분 이내에 교재 읽어보시고 수업 시간 풀었던 문제 당연히 다시 한번 풀어보시고 그거와 관련된 기본적인 예제, 뭐 교과서 예제 같은 정도 있잖아요. 그 정도도 다시 한번 풀어보시고 이 정도의 노력이 필요해요. 사실 이 정도도 안 하면 여러분들 개념을 배웠다고 해도 바로 빠져나갈 거예요. 그래서 이런 친구들 많아요. 실제 가르치다 보면은 처음에는 다 이해하고 알아듣는데 일주일이 지나거나 2주 지나면은 개념을 다 까먹었어요. 이런 친구들이거나 혹은 시험 기간 한 달 전만 되면은 선생님 저 다 까먹었는데 어떡하죠? 이런 친구들 되게 많거든요. 그런 친구들이 이런 작업을 안 해놔서 그래요. 단기 기억에서 장기 기억으로 바꿔주는 작업을 안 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직후에 복습했다고 칩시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단계는 개념 노트를 작성해보는 건데요.
자, 개념 노트라는 거는 말 그대로 이제 정리하는 노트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되시고, 이거는 내용이 조금 길어서 제가 따로 영상을 올려드리거나 아니면 이쪽으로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개념 노트 예시를 보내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 잘 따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여러분들이 이제 개념 노트 썼잖아요. 그거 토대로 백지를 꺼내요. 백지를 꺼내서 위에다가 소제목만 달아요. 뭐 예를 들어서 1번 뭐뭐뭐, 2번 뭐뭐뭐, 3번 뭐뭐뭐 이렇게 단원별로 소단원, 중단원 제목 정도만 달고, 그러면 그 밑에 내용은 blank 처리되어 있는 거잖아요. 빈칸 처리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 내용을 여러분들이 채우시면서 말로 직접 설명해 보세요. 이거 설명하실 때 제가 두 가지 정도 팁을 드리면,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학생이 아니라 진짜 선생님이 됐다라는 전제하에 설명을 해주셔야 돼요. 저희가 가르쳐보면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설명해봐라 라고 시키면은 정말 무슨 대본을 갖고 와서 국어책 읽듯이 읽는 친구들이 있는데 이거는 아무런 의미가 없고요. 선생님들이 가르칠 때 보통 어떻게 가르치죠? 그쵸? 개념도 어렵게 가르치나요? 쉽게 가르치나요? 최대한 쉽게 가르치고, 그러려고 예시도 들고 개념에 대한 주의사항도 들고 어떻게든 상대방을 납득시키고 이해시키는 데 포커스 돼 있잖아요. 여러분들도 그러셔야 되는 거예요. 국어책 읽듯이 하는 게 아니라 진짜 남한테 어려운 이 개념을 최대한 쉽게 설명해 주려고 노력을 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야 여러분들의 개념이 정확하게 잡혀요. 그리고 두 번째는 옆에다가 진짜 친구를 두고 혹은 뭐 부모님도 괜찮아요. 누구를 두고 설명시키는 게 좋아요. 혼자 아무래도 설명하는 것보다는 진짜 옆에서 티키타카를 하면서 하는 게 좀 더 학습 효과에 좋기 때문에 옆에 누군가를 두시는 게 좋다라고 팁을 드릴게요. 사실 스스로 설명해보는 것은 목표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여러분들이 들었던 뭐 학원 선생님이나 인강 강사 뭐 이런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을 완벽하게 내가 카피를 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다섯 번째 단계인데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단기 기억을 장기 기억으로 바꾸셔야 된다고. 그 방법 중에 정말 최고의 방법 중 하나인데 바로 누적식 복습이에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개념 노트를 오늘 1일차를 적었다고 칩시다. 그럼 그 다음날 2일차 적어야겠죠. 그러면 2일차를 적기 전에 1일차에 대해서 뭐 할까요? 복습하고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2일차 다 적었어요. 그러면 몇 일차? 3일차가 되겠죠. 그럼 3일차 적기 전에 1, 2일차에 대해서 복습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문제 내볼게요. 만약에 5일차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쵸. 1, 2, 3, 4 복습하고 5일차 복습하는 이렇게 누적식으로 복습을 하는 겁니다. 자, 근데 이때 중요한 게 그냥 단순히 눈으로만 보시지 마시고 어떻게 하냐면, 우리가 영어 단어 외울 때 단어 가리면서 혼자서 테스트 보죠. 그것처럼 소단원 제목만 남겨두고 내용은 가리세요. 그리고 말로 테스트를 보세요. 이런 식으로 하시는 거예요. 그럼 이것을 언제까지 해야 되나요? 라고 묻는 친구들이 있는데, 만약에 내가 이 개념은 무조건 안다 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개념이 있다. 그러면 그런 거는 넘기셔도 되고 나중에 이런 식으로 공부하셔도 됩니다. 예를 들어 내가 20일차까지 갔어요. 그러면 1일부터 19일차까지 보셨다고 치면은 보통 아마 초반 부분은 너무 많이 테스트를 스스로 봤기 때문에 기억이 많이 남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거기 있는 것들은 다 보는 게 아니라 랜덤으로 한두 개 정도 픽해서 보시는 걸 권해드려요. 4일차, 5일차를 오늘은 랜덤으로 픽해서 보겠다. 혹은 6일차, 8일차를 그 다음 날에는 랜덤으로 픽해서 보겠다. 이런 식으로 가시는 거죠. 이런 식으로 누적식 복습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여기까지 해서 제가 개념의 로직 5단계를 말씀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요약을 해볼게요. 첫 번째는 수업 듣기.
두 번째는 바로 직후 15분 이내에 복습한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개념 노트를 작성한다. 개념 노트 안에는 교과서적 개념과 실전적 개념 두 가지가 들어가야 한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스스로 내가 실제 강사가 됐다라는 생각 하에 말로 설명해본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누적식으로 복습을 한다. 요 단계를 거치면 여러분들이 책을 안 보고도 남한테 설명하실 수 있는 단계가 되실 거라고 제가 확신하니까요. 정말 한번 따라해보세요. 여러분들 더 이상 뭐 시험 기간이 됐을 때 뭐 다 까먹었다 이런 말이 안 나오실 겁니다. 정말 여러분들의 수학 성적은요, 수직 상승 되실 거라고 제가 장담하니까 꼭 한번 따라해보세요. 감사합니다.